안녕하십니까, 탈모가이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두피의 가려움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두피가 가렵다라는 것은 겉간지럼증과 속간지럼증이 있습니다. 표면을 기준으로 바깥쪽으로 긁었을 때 그냥 간지럼증 해소가 된다면 겉간지럼증이고요. 긁어도 계속 간지러운 경우가 있는데 이를 속간지럼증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속간지럼증은 언제 생기느냐? 두피에 염증이 생겼을 때 나타나기도 하고요. 또는 혈관이 확장됐을 때, 우리가 겨울철에 눈싸움을 하고 따뜻한 데 들어가면 손끝이 간질간질한 것처럼 혈관이 팽창될 때 이렇게 간지럼증이 형성되게 됩니다. 또는 세포가 재생될 때, 상처가 나고 세포가 재생되는 시점에 두피 표면 아래쪽에서 세포가 재생되면서 간지럼증이 나타나는데, 이때 또한 긁으면 오히려 문제를 발생되기 때문에 꾹꾹 눌러주셔야 합니다. 두피 표면에 만약에 간지럼증, 염증이나 상처로 인해서 간지럼증이 발생될 경우는 두피의 진정과 항균, 그리고 보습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제품들을 활용하거나 또는 혈액순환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들을 활용해 주신다면 간지럼증이 많이 완화가 됩니다. 이런 간지럼증이 심하게 되면은 모낭을 상처를 내기 때문에 너무 심하게 긁어서 두피에 스크래치가 나면은 2차 감염, 3차 감염을 통해서 모낭이 유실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것을 모낭염을 통해서 모낭이 상처를 받아서 뭐랄까 빈모증처럼 중간중간 머리카락이 빠진 형태가 나타나는데, 사전에 지루성 두피염을 예방을 하고 간지러울 때 긁는 것보다 꾹꾹 눌러줌으로써 탈모가 되는 것을 예방하신다면 간지럼증으로 인해서 탈모가 진행되게 되는 것까지는 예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두피가 간지러울 때는 긁지 마시고 꾹꾹 지문을 눌러주시고 꼭 손을 깨끗하게 씻어서 두피에 2차 감염이나 3차 감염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예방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피나 탈모에 대해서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지 탈모가이드한테 문의해 주시면 정성껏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죠? 탈모가이드의 카톡 아이디는 kcm8352번입니다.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